오늘 수업은 윈도우 10 작업을 좀 해보려 그래요. 윈도우 10을 직접 설치하는 작업은 아니고 윈도우 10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 윈도우 10을 다운로드 방법을 한번 해볼 건데요. 예를 들면 윈도우 10을 다운로드 하고 싶다. 그럼 이건 어디 가서 해야 될까요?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사이트에서 작업할 수가 있어요. 언제든지 이거는. 프로그램은 언제나 다운로드가 가능해요. 단 제품 번호는 제공하지 않는다. 왜? 이게 유료잖아. 제품 번호를 돈 주고 사는 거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런 제품 번호를 다운로드 받는 게 아니라, 윈도우 10을 MS에서 다운로드 받는 게 아니라 받는 게 두 가지예요. USB 메모리에 직접 받아서 설치까지 하느냐, 아니면 윈도우 프로그램을 받아서 나중에 설치하느냐. 이 두 가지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윈도우 프로그램을 받아놓은 게 있단 말이야. 윈도우 프로그램을 받아놨는데 이게 이제 ISO 형식, 파일 형식이라 그래요. ISO 파일 형식으로 받아서 받아놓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얘를 나중에 우리가 뭐 하면 된다? 설치하면 돼요. USB에도 언제든지. 얘는 그때그때마다 USB 메모리를 꽂아서 작업해야 되거든요. 이걸 해보니까는요, 불편한 게 뭐냐면, 내가 USB 메모리 64기가야, 128기가야 막 이렇잖아요. 근데 작업하고 나면 32기가로 확 줄어버려요. 그럼 그걸 다시 원래대로 돌려놔야 되잖아요. 그 윈도우를 또 다 지워야 되거든. 포맷을 다시 해야 되는 불편함이 생겨요. 그래서 요거는 권장하고 싶지 않아요. 이거는 권장 안 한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윈도우 10 설치를 위해서 이 ISO 파일 형식을 제공받았으니까는 이거를 가지고 윈도우 설치하는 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제공해 드렸던 그 USB 메모리 한번 가서 보실래요? 거기 가면 Win10 20H1 1904 1 207 뭐 이런 어떤 폴더가 보일 거예요. 확인해 보세요. 그를 열어보면 여기 ISO 파일로 돼 있어요. ISO 파일. 이게 ISO 파일인지 뭐 파일인지 보여야 되는데 여기 파일 확장명을 선택하시면 보여. 파일 확장명을 선택하시면 보인다고. 이거를 큰 아이콘으로 보면 몰라요. 목록으로 보면 되고요. 목록으로 보면 여기 ISO라는 게 보이잖아요. 뭐 자세히를 보던 뭐 내용으로 보던 상관없는데 이때 파일 확장명을 꼭 체크하셔야 여기 ISO인지 TXT인지 PNG인지가 보인다고. 이해되시겠어요? 우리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은요, 이렇게 하나의 압축 파일로 ISO 파일로 형식을 받아 제공을 하는데 이 ISO 뭐야? ISO 파일을 어떻게 설치하는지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설명서가 여기 있단 말이야. USB 제작하기로 가보니까는 우리가 요 프로그램을 쓸 거란 말이야. 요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건데 이 프로그램 설명서가 또 필요하잖아요. 설명서. 그러니까 이거 설명서가 궁금하시면은요, 여러분들이 요렇게 요 글자를 인터넷상에 검색하시잖아요. 이렇게 검색해서 보면은 여기 이런 거 설명서 떠요. 다 떠. 이렇게. 너무너무 잘 돼 있어. 이거 개발한 회사에서 다 알려주고 있어. 이렇게. 근데 용어들 자체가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워요, 용어가. 그래서 마찬가지로 아까 그 폴더에다가 요 설명서를 담아 드렸는데, 자, 처음에 뭐부터 하라 그러냐면 얘를 실행하면은 ISO 파일을 먼저 선택하라고 나와요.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선택했으니까 ISO 파일을 선택하는 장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GPT 방식으로 하는 건지, 여기 보면 UEFI 부팅을 지원하지 않는 시스템은 MBR을 선택하세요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이제 나온다 이거죠. 그러면 이걸 알아서 쭉 이제 ISO 파일을 여러분들 작업용 USB 메모리에 담아주는 거지. 이제 그렇게 되면 이렇게 완료가 되면 끝나는 거예요. 이런 작업을 공부를 해보시라고 설명서를 담아드린 건데 용어 자체가 되게 까탈스러워요. 여기 보면 GPT 방식이고 여기가 뭐 UEFI고 뭐 MBR이고 뭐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그래서 저는 USB 메모리를 여러 개에다가 여기에 GPT 방식이니 UEFI 방식이니 MBR 방식이니 하는 게 서로 다르다고 했으니까 각각 USB 메모리를 만들었어요. 여러분들은 배우셨다가 내 노트북이 UEFI 부팅을 지원하지 않는데 여기 GPT 방식으로 해놓으면 UEFI 방식으로 부팅하게끔 만드는 기술인데 내가 사용하는 노트북은 옛날 거라서 UEFI 부팅을 지원하지 않는데 그러면 MBR 방식으로 얘를 바꿔서 다시 작업을 해야 돼. 그래서 제가 프로그램을 보관용 따로 드리는 거예요. 두고두고 쓰시라고. 어떨 때는 GPT로 해야 되고 어떨 때는 MBR로 해야 되니까. USB 메모리가 두 개 있으면 두 개 만들어 놓으시면 되지. GPT 뭐 이렇게 MBR 이렇게. 예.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그림은 이제 대충 설명이 끝났으니까 요거 Rufus 3.9라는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렇죠? 얘를 실행해 볼 겁니다. 제일 끝에 있는 Rufus 3.9를 더블 클릭해 보면 허용을 해 주시고요. 어라? 업데이트가 있대네. 업데이트 있으면 뭐 얘 누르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새로운 버전이 나와 있을 테니까 한번 찾아봐야지 뭐. 없으면 말고. 나왔네. 3.9 새로운 버전이 하나 나왔다. 자, 여기 있는 선택을 눌러서 내가 갖고 있는 윈도우 10이 윈도우 10 ISO 파일이 어디 있는지 찾아봐야 되잖아요. 여러 번 복사해드렸던 그 폴더 안에 ISO 파일이 하나 있다 그랬잖아요. 예를 들어서 열기를 누르면 이렇게 윈도우 10 20H1이라고 떠 있는 거예요. 이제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GPT냐 MBR이냐. 그러면 GPT로 해야 될지 MBR로 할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지원이 안 된다는.
GPT는 뭐냐면은요, GPT는 신형이에요. 신형. MBR은 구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이 오래된 거야. 그러면 그거는 MBR로 하셔야 되고, 우리 강의실처럼 가장 최근에 구매한 거잖아. 이거는 뭐를 해야 된다? GPT를 하셔야지. 예. 그럼 여러분 댁에 있는 컴퓨터가 지금 새로 댁에 있는 컴퓨터에서 작업하실 준비를 하는 거예요? 아니면 노트북이나 컴퓨터를 새로 조립하거나 구매하면 요즘은 컴퓨터에 윈도우가 안 깔려서 판매를 많이 하니까 윈도우를 설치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GPT로 하시면 돼. GPT. 그 다음에 여기 볼륨 레이블은 여러분이 마음대로 쓰세요. 저는 여기다 이렇게 쓸 거예요. 우리말로 윈도우 10 괄호 열고 GPT 방식 이렇게 쓸 거야. 그리고 NTFS로 돼 있어야 돼. NTFS로. 다른 건 안 돼요. 그렇죠? NTFS로. 그리고 시작 버튼 누르시면 돼요. 볼륨 레이블은 아까 우리 컴퓨터 강의실에 있는 것처럼 뭐가 있었냐면 이렇게 USB 메모리 있던 거 아까 F2번 키 눌러서 고쳤잖아요. 고쳤잖아요. 이걸 할 거라고, 이거를. 그런데 문제는 어디에다 할 건지 이걸 또 보셔야 돼. 이거. 저 큰일 날 뻔했어요. 제가 사용하는 USB 메모리에다가 보관용에다가 포맷 작업해 버릴 뻔했어. 작업용에다 해야지, 작업용. 보관용이 아니라. 요 장치에 보면 C 드라이브에는 설치가 안 되고, 여러분 USB 메모리 두 개 꽂아 놓으셨잖아요. 그 둘 중에 하나는 작업용이고 하나는 보관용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보관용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작업용에다 작업하는 거니까 D 드라이브가 작업용이고 E 드라이브가 보관용이죠. 그렇죠? 아까 먼저 꽂은 게 작업용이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네, 선생님. 작업용하고 보관용의 그 지금 개념을 제가 너무 헷갈려서요.
지금 이제 그 보관용 저장 공간에 있는 ISO 파일을 이용해서 작업용 USB 메모리에다가 이제 이걸 하는데, 이 볼륨 레이블을 여러분이 고치셔도 되고 뭐 안 고쳐도 되고 내 편한 대로 뭐 윈도우 12 뭐 이렇게 쓰면 되는 거니까. 예. 그래서 시작 버튼을 한번 누를 건데요.
자, 그렇게 되면은 그 안에 데이터가 모두 삭제됩니다 그랬잖아요. 포맷을 작업하는 거니까 삭제가 되는 게 맞죠. 그렇죠? 확인 눌러주시면 쭉 이제 작업이 되는 겁니다. 그 이제 윈도우를 설치하기 위한 파티션을 작업하고요. ISO 파일을 그 안에 담는 거예요. 예. 지금 다 작업이 됐대요. 다 작업이 됐는데요. 자, 제가 두 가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USB 메모리가 우리가 부팅 USB 메모리를 만드는 연습을 했는데 그게 여러 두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보여드릴게요. 먼저요. 제가 먼저 보여드릴 부팅 프로그램은, 부팅 작업을 한 거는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됐어요. 자, 보세요. 하나는요, MS사가 제공해 준 거예요. MS사가 제공한 거. 이건 MS사에서 제공해주는 ISO 파일을 받아서 제가 작업해 놓은 거고요. 요거는 MBR 방식으로 작업해 놓은 거고요. 요거는 GPT 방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GPT 방식으로. 그러니까는 얘는 윈도우만 설치돼 있으니까 아래 한글이나 뭐 엑셀, 파워포인트 별도로 또 알아 설치를 해야 되겠죠. 요거는 두 가지가 다 들어있는 거니까, 이거로만 하면 되는데, 이제 어떤 컴퓨터에 따라서 이거로 할 거냐 저거로 할 거냐를 선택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갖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자동으로 깔려 들어가는 거예요. 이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거 용량이 굉장히 작은 건데 지우면 안 되고 알아서 그 프로그램이 담아주는 거니까는. 그래서 저는 USB 메모리를 3개를 갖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3개를 따로 갖고 다니면서 상황에 따라서 이제 사용자가 요구하는 대로 제가 윈도우를 설치해 드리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이제 나머지 시간에 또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